여러분들과 최저의 가격과 그리고 최고의 품질을 만들 수 있는, 아, 제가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있으니까 예, 좀 떨려서 그래요. 다시 하겠습니다.
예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렇게 또 아침부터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 잘 나오나요?
아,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.
네, 아니, 고맙습니다. 아니, 이렇게 누추한데 이렇게 촬영한다고 하셔가지고, 아니, 여기 뭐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저희 창고인데. 아니, 오랜만에 서서 되게 어색한데요.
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브랜드를 심플하게 브렌스 대표 서른두 살 긍정적인 청년 김영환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
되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.
어, 혹시 뭐 영상 보셨나요?
예, 저도 안 그래도 좀 찾아보고 왔는데 칠공칠 특수부대를 나오셨다 그래서 어, 요즘에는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
<laughs> 민망합니다. 아, 진짜 뭐 방송 끝나고 사실 제가 원래 기존에 하던 뭐 사업도 있고 하다 보니까 진짜 정신없게 보냈던 것 같아요. 뭐 하루가 어떻게 돼, 지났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벌써 재작년에 촬영을 했더라고요.
어, 간단하게 지금 본인의 회사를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?
저희 이제 브렌스는 여기 하남에 좀 위치해 있고요. 기존 브랜드들 있지 않습니까? 그 브랜드를 저희가 더 높은 가치를 좀 향상시키기 위해서 좀 어떤 홍보라든지 마케팅 이런 또 시스템을 통해서 많은 아, 부분들을 제공하고 있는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.
브렌스라는 브랜드가 되게 생소하거든요.
네.
이 브렌스에 대한 소개를 조금만 해주신다면?
아, 저희 브렌스는 아, 브랜드와 아, 시스템의 합성을 해서 브랜드 시스템을 좀 줄인 말입니다.
브랜드 시스템.
네.
브랜드라고 하면은 가격들이 되게 비싸잖아요.
네.
그럼 이 브렌스만의 장점은 뭐예요?
어, 말씀 잘해주셨습니다. 브랜드라는 이름만 들으면 다들 비싸다고 얘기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만 어떤 뭐 유통, 어, 단가라든지 아니면은 기본적인 뭐 품질을 좀 더 올리고 유통 단가를 좀 내려서 많은 분들한테 좀 맞춤 솔루션을 제공하는 게 저희가 아, 주 무대로 하고 있는 일입니다. 저가 정책과 또 고품질을 항상 밀고 있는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진짜 발빠르게 움직여야 되거든요.
저도 골프를 되게 즐겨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장갑류도 엄청 많더라고요. 이건 다 자체 제작을 하시는 건가요?
네, 자체 제작하고 있습니다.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어, 제작 그리고 유통 모든 것들을 다 제가 직접 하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그 유통 마진이라는 것들을 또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고객분들한테 갔을 때는 좀 그 가격 자체가 월등하게 좀 차이가 나게끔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. 다른 브랜드들과는 또 비교가 안 될 만큼 그 품질 또한 올려놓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찾게 되시더라고요.
이 사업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?
제가 이 사업을 하게 된 이유도, 아니 많은 분들이 소모성 물품 많이 쓰고 있는데 좀 이거를 낮게 좀 싼 가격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이렇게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셨거든요. 왜냐? 저 또한 그랬으니까요. 네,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
직접 디자인해서 직접 생산을 하는 거죠?
예, 맞습니다. 저희가 중국 공장과 인도네시아 공장에서 이렇게 생산을 하고 직접 디자인부터 생산까지 전부 다.
이 채널을 만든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?
네, 일단은 저희 브랜드 홍보 때문에 그렇, 브랜드 홍보 때문에 그렇습니다. 농담이고요. 골프라는 운동을 좀 시작을 했는데 골프 장비부터 시작해서 뭐 소비성 용품 너무 비싸잖아요. 막 장갑 하나에 삼만 원, 사만 원. 소비자분들, 어, 구독자분들이라든지 시청자분들이 뭐 운동할 때 아, 이거 용품 왜 이렇게 비싸요? 이거 좀 싸게 이 제작하는 방법 알아요? 라고 한다면 저희가 그거를 직접 공장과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그런 용품들이라든지 뭐 소모품들 그런 것들이 있으면 저희 이메일로 이제 남겨주시면 저희가 좀 긍정적으로 검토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컨텐츠로 다가갈 생각입니다. 그래서 말 그대로 진짜 날것 컨텐츠로 저희가 다가갈 거니까요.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것 또는 비싸다고 생각하는 것, 아 이거 좀 싸게 안 될까? 네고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재밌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